언젠가 쓸모있는 진로상식 퀴즈 무려 2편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영등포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와 동대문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 간의 대결입니다. 박수! 네, 오늘 굉장히 특별한 날인데요. 자, 각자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영등포 진로센터부터.
나하. <laughs> 스칼렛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곽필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래 센터장을 꿈꾸고 있는 조은지입니다.
네. 좋습니다. 언젠가 쓸모있는 진로상식 진상 퀴즈는 다양한 분야의 진로상식을 퀴즈 형태로 풀어서 오늘은 특별히 센터 간 대결이다 보니까 바로 오늘 저녁 회식비를 걸고 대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몰랐는데.
자, 각자 센터 각오 한 번씩 들어볼까요?
영등포!
아, 저예요?
승리는 우리의 것.
좋습니다. 자, 다음 동대문 센터 각오 한번.
회식비는 우리 거!
문제마다 보기가 다 있어요. 그런데 바로 알고 계시는 팀은 바로 문제를 맞추셔도 돼요. 영등포 센터의 구호는 나비, 동대문 센터의 구호는 와락으로 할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아마 요즘 그 뉴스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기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PC, 노트북, 휴대폰 등 각종 저장 매체 또는 인터넷상에 남아있는 디지털 정보를 분석해 범죄 단서를 찾는 수사 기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나비.
나비!
바로 맞춰도 돼요?
자신 있으면 바로 맞춰도 돼요.
아니, 너무 쉽잖아. <laughs> 그러니까, 아, 포렌식 수사.
재미가 너무 없는데?
정확한 명칭을 부탁드릴게요.
한 번 하면은 여기 상대편에서 한 번 해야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저희 보기 볼래요.
1번 디지털 파인더, 2번 디지게 털린너, 3번 디지털 파일링, 4번 디지털 포렌식. 정답은요?
나비.
가위바위보 할게요.
<laughs>
화이팅!
아, 이거
가위바위보. 네, 정답은요?
디지털 포렌식.
디지털 포렌식 몇 번이죠?
4번.
4번 디지털 포렌식 정답입니다.
아,
디지털 포렌식에서 포렌식의 뜻을 살펴보면은 그 라틴어의 forensis에서 유래했으며 forensis는 공청회란 뜻입니다. 그래서 공개적인 자리에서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포렌식은 법의학적인, 범죄과학 수사의, 법정의, 재판에 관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형용사입니다. 범죄 수사에서 적용되고 있는 과학적 증거 수집 및 분석 기법의 일종으로 각종 디지털 데이터 및 통화 기록, 이메일, 접속 기록 등의 정보를 수집 분석하여 범행과 관련된 증거를 확보하는 수사 기법을 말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에 영등포 센터가 맞췄죠. 자, 1대 0인 상황이죠.
네.
자, 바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소비자 운동의 일종으로서 정치적, 사회적 신념과 같은 자신만의 의미를 소비 행위를 통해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뜻하는 신조어는 무엇일까요? 보기가 있습니다. 한데 먼저 하실 분들은 하셔도 돼요.
블랙.
블랙?
정답인 줄 알았어.
블랙! 아, 보기 드릴게요. 네. 자, 1번 마이닝 아웃, 2번 세일즈 아웃, 3번 내 마음속에서 아웃, 4번 meaning out. 정답은요?
와락.
와라.
와라!
2번.
2번.
세일징 아웃.
세일즈아웃.
세일즈 아웃.
2번 세일즈 아웃 땡!
던져요.
나비.
나비 1번.
1번.
1번 mining out 땡!
마이닝이었나요?
아.
와라.
와라!
4번 미닝아웃.
4번 meaning out 정답입니다. 신념을 뜻하는 meaning, 이 meaning과 벽장 속에서 나오다라는 커밍 아웃이 결합된 단어입니다. 남들에게 밝히기 힘들어 함부로 드러내지 않았던 자신만의 의미나 취향 또는 정치적, 사회적 신념 등을 소비 행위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표출하는 현상을 뜻합니다. meaning out은 착한 소비와 맥락을 같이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위안부 할머니를 돕는 기업이 만든 휴대폰 케이스 또는 동물 실험을 하지 않은 화장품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등포 센터 1점, 동대문 센터 1점, 동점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특정 제품을 소비하면 그 제품의 소비자로 예상되는 집단과 동일해질 것이라 생각하는 현상을 땡땡땡땡 효과라고 합니다. 본래 기사의 갑옷과 투구를 한 세트, 한 벌의 갑주를 가리키는 말이었던 이 용어는 1번 캡 체스트, 2번 캡사이신, 3번 파노플리, 4번 파파이스, 5번 파노라마.
와락.
와락!
3번.
3번
3번.
파노플리.
3번 파노플리 확정하실 거예요?
네.
네, 3번 파노플리 정답입니다.
알았지, 알았지.
이 파노플리 효과는 광고와 마케팅 분야에서 많이 활용되는데 아름답거나 멋있는 모델들이 제품을 사용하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이를 통해 소비자들도 자신이 그 제품을 사용하면 모델처럼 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구매욕을 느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스타벅스 커피가 있죠. 스타벅스 커피 같은 경우는 비싼 건 아니잖아요. 그쵸? 비싸진 않지만 내가 문화적 여유와 자신을 위한 작은 사치, 스몰 럭셔리의 도구로서 스타벅스 커피를 많이 마신다고 합니다. 근데 가장 큰 문제는 명품에 대한 정보를 받아들이는 연령층이 낮아져서 요즘 청소년들도 굉장히 고가의 의류나 액세서리 등을 많이 착용한다고 합니다. 청소년이라고 고가의 명품을 사지 말라는 법은 없죠. 그러나 명품을 걸치고 다녀도 명품처럼 안 보이는 사람들이 매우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튼튼하고 질 좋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진 물건보다 사람이 먼저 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갑자기요?
아이들은 세 번째 문제마저도 동대문 센터에서 가져갔습니다. 자, 영등포 센터 좀 분발을 해주시기를 바라겠고요.
가지는 거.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그 나라의 전통 의상이 잘못 연결된 것은 1번 인도의 사리, 2번 일본의 기모노, 3번 베트남의 차도르, 4번 중국의 치파오. 빨리 나비!
나비. 3번.
3번 베트남의 차도르.
차도르?
진짜 이거 마지막 하실 거예요? <laughs> 3번 베트남의 차도르 정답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베트남의 전통 의상은 아이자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네, 저도 처음 들었고요. 자, 수많은 나라의 전통 의상이 있지만 뭐니 뭐니 해도 한국의 한복이 가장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한복.
영등포 2점, 동대문 2점. 자, 최후의 마지막 문제를 남기고 있는데요. 영화 용어입니다. 보석 위에 양각으로 새기는 조각 혹은 그 방법을 일컫는 말인데, 유명한 인사가 영화에서 잠깐 출연하거나 혹은 어떤 배우가 자신의 평소 이미지와 다른 색다른 단역을 맡았을 때 이것이라고 부릅니다. 1번 씬 스틸러, 2번 엑스트라, 3번 카카오.
<laughs> 점점 가까운다. <laughs>
4번 카메오.
와락.
아!
와락.
4번 카메오.
4번 카메오. 확정이 씬스틸러 안 끌리세요?
네.
카메오 아니에요?
까메오죠, 까메오.
근데 카메오라고 하셨어요.
아, 그거 보기부터 틀린 것 같아요.
자, 5번.
<laughs> 역시.
아, 역시! 나비!
잠깐.
5번 까메오.
나비!
나비.
까메오.
까메오 5번 땡!
어? 카메오인가?
4번 카메오.
4번 카메오 정답입니다. 영어로 카메오의 어원은 보석 위에 새기는 조각을 뜻합니다. 원래는 양각으로 조각한 모조 보석이나 연체동물 껍질 안에 들어있는 단단한 보석을 말한다고 합니다. 스타의 되풀이되는 이미지에 식상한 관객들에게 카메오는 색다른 느낌을 맛보게 해주는 역할을 뜻한다고 합니다. 결과는 동대문 3점, 영등포 2점으로 동대문 센터의 승리입니다.
이제 회식비 주신다.
네, 오늘 회식비는 영등포 센터의 수칼렛과 묵은지 두 분께서 <laughs> 자, 언젠가 쓸모있는 진로 상식 퀴즈 2화 잘 마무리가 되었고요. 우승팀은 동대문 센터입니다. 하나, 둘, 셋, 큐!